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2020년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임마누엘. 오늘 우리 같이 볼 말씀은 이사야서 7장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오늘은 이사야서 7장 14절 말씀의 제목은 임마누엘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사야서는 예수님이 탄생하기 700년 전 또는 800년 전에 활동하던 선지자입니다. 이분이 예수님께서 처녀로 잉태하여 탄생하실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그 말씀의 증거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7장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역사적인 배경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당시에 유대인의 왕은 아하스였습니다. 아하스 왕은 옆에 있던 주변의 국가들, 아람, 에돔 이런 나라들이 동맹을 맺자 하고 아하스 왕에 접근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그 아시리아가 굉장히 세력이 크게 강성해지는 그러한 순간이었습니다. 아시리아를 어떻게 비교할까요? 아시리아를 비교한다면 지금의 미국의 한 10배의 당시의 그 세력의 판도를 보면 그만큼 큰 세력을 가진 나라였습니다. 그 나라가 커지니까 옆에 있던 주변의 나라들이 같이 우리 동맹을 맺자, 그래서 우리 아시리아한테 대적을 하자, 이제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왕 아하스가 그것을 거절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나라 역사에도 있습니다.
그 후금, 누르하치가 이제 후금을 세워서 우리 조선을 이제 인조 때 이제 침략을 하죠. 그 침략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이제 후금이 여진족이 세력을 잡아서 명나라를 치려고 하는데 조선이 그 반대쪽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중간에 샌드위치가 될 수 있는 거죠. 명나라가 치고 이 조선이 치고 그러면 힘들잖아요. 그럼 이 세력을 군대를 두 군데로 나눠야 되는데, 그래서 그것을 없애고자 이 조선을 결국은 침범을 했고, 그리고 우리는 항복을 해서 그 누르하치를 섬기고자 이렇게 하게 됩니다. 바로 이 동일한 일이 당시에도 이제 벌어진 거죠. 만약에 아시리아가 이제 침범을 하고 그 중간에 그 다른 그 아람인가 이런 나라들이 세 나라가 그 샌드위치가 되고 그 유다가 거기서 협조를 해서 치게 되면은 이 양공 협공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려우니까 그 세 나라가 이제 연합을 해서 이제 유다를 치자 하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아하스는 어떤 정책을 했냐면 빨리 아시리아한테로 가야겠다. 사신을 보내서 그 아시리아한테 도와달라고 해야겠다 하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던 바로 그 상황에 이사야가 아하스에게 다가서 사람을 의지하지 마라, 아시리아를 의지하지 마라, 힘으로 살지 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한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하는 내용을 하면서 바로 그 유명한 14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뜻입니다. 결국은 뭐냐면 이사야는 당시에 왕족 출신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왕을 직접 대면해서 이렇게 만나서 좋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었던 겁니다. 그 이사야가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러니까 아하스도 알고 왕 아하스도 알고 이사야도 다 아는 어떤 처녀가 있는 거예요. 아기를 낳을 수가 없는 처녀인 겁니다.
그런 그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는 거예요. 이게 큰 징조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라는 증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나를 의지하면 내가 다 막아주겠다. 내가 아시리아도 다 이기게 해주겠다. 내가 그 세 나라의 연합군도 다 이기게 하겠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너희는 나의 택한 백성이다. 내가 보호해 주겠다. 내가 인도해 주겠다. 내가 지켜주겠다라는 그 징조랍니다. 징조라는 겁니다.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래서 그 임마누엘. 이것이 마태복음에 가면은 바로 처녀 메어리, 마리아가 결국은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이름을 예수라 하리라 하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얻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을 의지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돈을 의지할 때가 많고 사람들을 의지할 때가 많고 심지어 우리 부모님들을 의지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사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임마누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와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거룩한 산성이 되시며 우리의 방패가 되시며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그 하늘나라의 모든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낮아져 낮아져서 마구간에서 먹이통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였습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임마누엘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 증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처녀 탄생입니다. 결혼을 아직 하지 않았던 그 마리아가 바로 예수님을 잉태하게 되고 성령을 통해서 잉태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이 그 처녀의 몸에서 이 땅 가운데 나셨습니다. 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낮은 자들과 함께 하였습니다. 모든 세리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모든 죄인들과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모든 병든 분들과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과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간음하다 잡힌 여인과 함께하였습니다.
살인 강도를 했던 같이 옆에 십자가에 같이 달려서 죽어가는 그 강도와 함께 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따돌림 받았던 삭개오와 함께하여 주시고 삭개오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셨고 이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에 계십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와 같이 먹고 마시고 함께 하십니다. 잠잘 때도 함께 하십니다. 코로나19 상황 속에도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경제적인 어려움, 모든 상황의 어려움도 함께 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내가 너와 고통을 나눈다. 그리고 반드시 이 고난을 풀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2020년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2020년 2월 달에 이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얼마나 불안해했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와 같이 입히시고 먹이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지금 이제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겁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켜서 동행하시는 이 하나님에 의지하고 순진하게, 순수하게, 순전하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면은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실 겁니다. 지금 많은 선교사님들이 지금 사역지에서 사역을 할 수 없어서 한국에 지금 60%가 돌아와 계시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 선교사님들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사명의 땅으로 보내시고 그리고 우리를 승리케 하실 겁니다. 우리의 삶의 의미를 반드시 이루실 겁니다. 2020년 이제 마지막 성탄을 통해서 이 임마누엘 하신 예수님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귀한 우리 성도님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유치원부터 유년부, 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임마누엘, God with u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은혜를 누리는 귀한 성도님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주여 삼창하며 임마누엘 예수님 바라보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 우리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내려와 주셔서 God with us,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그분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 때까지 저희를 절대로 고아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주님, 누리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이번 2020년 예수님의 탄생을 통하여 다시 한번 임마누엘의 감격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임마누엘 예수님을 통하여 있을 때, 우리와 함께할 때 우리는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슬퍼하지 않습니다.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사랑하여 임마누엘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내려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주여, 임마누엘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이 2020년 함께 하셨던 은혜와 더불어 충만히 누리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령 하나님, 이 시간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2020년 우리와 온전히 동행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제가 2021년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승리하는 한 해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임마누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한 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예수의 은혜와 사랑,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